네, 안녕하세요. 890카 최재훈 팀장입니다. 조건 좋은 수입 세단 차량을 찾으신다면 구매 리스트에 벤츠 E클래스, BMW 5 시리즈, 그리고 아우디 A6 꼭 이 세 개를 가지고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적당한 가격, 무난한 출력과 토크, 나쁘지 않은 외관 디자인, 전체적으로 괜찮은 육각형 차량들입니다. 최근 890카에서는 BMW의 5 시리즈, 벤츠의 E클래스를 저렴하게 진행하실 수 있게 영상을 준비해드렸고, 오늘은 A6를 중점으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우디는 프로모션 많이 해줄 때 사야 돼 하시지만 언제까지 기다릴 순 없죠. 현 시점에서 받아볼 수 있는 최대 프로모션과 저렴하게 진행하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 팀장이 준비한 제로 플랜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자본 제로, 마진 수수료 제로, 이 두 가지를 원칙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리스, 렌트 견적을 받아보신 분들은 업체들마다 다른 견적서를 받아보실 텐데요. 운영하는 회사가 클수록 유지비를 보충하기 위해 소비자분들의 견적서에 마진을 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890카에서는 한 금융사 상품을 많이 판매해서 금융사에서 받는 추가적인 보너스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제로 플랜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인수를 목적으로 진행을 원하신다면 그에 맞는 세팅으로 견적이 변경되니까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890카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차량 아우디 A6 45 TFSI 모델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차량이고요. 25년식이지만 할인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A6 차량들 17%의 할인율을 보여주면서 공격적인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24년식에서 바뀌는 건 스티어링 핸들 디자인 변경입니다. 더블 스포크 다기능 가죽 스티어링 휠로 변경이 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로 플랜 적용 시 60개월 연 2만 킬로 월 81만 8천원 정도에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 차량은 A6 45 TFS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25년식부터는 프리미엄을 선택하시면 블랙 패키지가 기본으로 적용되면서 스포티 세단의 면모를 보여주는데요. 블랙 패키지는 앞뒤 범퍼와 전면부 그릴, 윈도우 몰딩, 사이드 미러가 블랙 마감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제로 플랜을 적용하면은 60개월 연 2만 킬로 월 90만원 정도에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세 번째 차량은 아우디 A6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콰트로는 사륜 구동을 뜻하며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에 사신다면 이륜보다는 사륜 구동 차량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콰트로 프리미엄을 선택하시게 된다면 기존 프리미엄 등급에서 사륜 구동으로 바뀌며 휠이 19인치 멀티 스포크 스타일 휠로 변경이 됩니다. 제로 플랜 적용 시 60개월 연 2만 킬로 월 94만원 정도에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네 번째 차량은 디젤 라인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우디 A6 40 TDI 모델입니다. 45 TFSI 기본형과 동일한 디자인과 편의 기능을 보여주고 있지만 대신 디젤 엔진이라서 연비 효율성이랑 토크가 더 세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로플랜 적용 시 60개월 기준 연 2만 킬로, 월 80만원 정도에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마지막 차량은 A6 40 TDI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45 TFSI 프리미엄이랑 동일하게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되고 있으며 디젤 차량은 25년식 콰트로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디젤 엔진을 선택하신다면 사륜구동으로는 진행하실 수 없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로플랜 적용 시 60개월 연 2만 킬로, 월 89만원 정도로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아우디 A6 25년식 차량에 대해서 제로플랜 적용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25년식이지만 프로모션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구매 타이밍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량을 한번 구매하시면 오래 타시는 분들은 최저금리 세팅으로 진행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아우디 A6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팔고시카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